이제 시즌 쓰리 종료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다음 시즌 초반에 나올 에스에스알 캐릭터와 반신악마 캐릭터의 티저 이미지가 이렇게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과 관련된 얘기도 좀 해보고요. 새로운 시즌과 콘텐츠에 관련된 얘기도 몇 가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콜라보 캐릭터를 보시게 되면 나츠 같은 경우에 이전에 대여 시스템과 관련해서 약간 혼란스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만 이건 이제 개발팀의 답변을 받았어요. 대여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나츠가 명함만 있으신 분들은 따로 대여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따로 대여를 하실 필요가 없고 그 상태로 그냥 진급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사십 장 이렇게 티켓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이걸로 이제 나츠 명함만 뽑고 가시면 나중에 원하실 때는 지금보다는 다이아를 조금 더 투자를 많이 하시더라도 원하는 만큼 진급을 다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콜라보 이벤트가 진행 중일 때 티켓을 사십 장까지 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나츠 명함만 들고 가시면 나중에 언제라도 진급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여 같은 경우에는 명함도 없으신 분들, 뭐 나중에 시작하는 신규 유저분들이 나츠가 필요할 때 그럴 때 이제 사용해라고 나온 시스템인 것 같고요. 지금 하고 계신 분들은 나츠 명함만 들고 가면 대여 시스템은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콜라보와 관련된 내용들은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해외 서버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에 시즌이 종료가 됩니다. 오월 십육일에 종료가 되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오월 이십삼일에 시즌 사가 시작될 예정인데 이 주 정도만 있으면 이제 신규 시즌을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신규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는 두 가지 이벤트가 있긴 한데 깊은 광산 같은 경우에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접속만 해서 꿈세계라든지 자동사냥 스테이지만 진행을 하시게 되면 다이아와 픽업 뽑기권을 자동으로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깊은 광산 이벤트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전술 공방은 조금 어려워졌어요. 예전처럼 그냥 이렇게 막 놓고 아무렇게나 해서 깨기에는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열리는 콘텐츠 중에는 전술 공방을 좀 재밌게 즐겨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콘텐츠들이 진행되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으로 이제 신규 캐릭터와 관련된 내용으로 넘어가 보면 뭐 많은 정보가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신규 에스에스알 캐릭터인 인듀어 같은 경우에는 또 윌더스예요. 또 와일더스로 등장을 하게 됐고 와일더스 사수입니다. 트라이브가 진짜 옛날 캐릭터들밖에 없어서 트라이브를 좀 밀어주지 않을까 했는데 에스에스알 캐릭터는 와일더스 사수가 등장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신악마를 보시게 되면 반신악마도 사수예요. 반신악마도 사수고 어쨌든 이런 퓨어 딜러로 나오기 때문에 과연 어떤 컨텐츠에 쓰일지가 가장 관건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피브이피보다는 여기 있는 피브이이가 뭐 지금도 중요하긴 하지만 시즌 사에서는 훨씬 더 중요하게 작용을 하게 됩니다. 자동사냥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세 번의 리셋 과정을 거쳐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 꿈세계 말고 보스러시가 또 정규 콘텐츠로 이렇게 편입이 되기 때문에 피브이이에서 쓰는 캐릭터들의 value 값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지금도 이제 피브이이가 중점이긴 한데 피브이피는 약간 개인적인 만족과 관련해서 의미를 두시는 분들만 좀 중요하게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 두 가지 캐릭터가 피브이이 콘텐츠에서 쓰일지가 관건인데 뭐 다른 정보들은 크게 없긴 한데 반신악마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좀 이미지가 바뀌었어요. 예전에 탈렌이라든지 이런 캐릭터들과는 좀 이미지가 다릅니다. 뭔가 그래픽팀의 변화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뭐 이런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런데 확실히 이전과는 캐릭터 이미지가 달라진 걸 느낄 수가 있고, 여기 보시게 되면 전력을 다해 불꽃을 뿜음, 그리고 폭발 중에 무차별 공격이란 게 있어요. 그래서 대단히 강력한 딜러라는 거를 이렇게 자기소개에서도 표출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 캐릭터가 만약에 피브이이에서 잘 쓰이게 된다면 지금 하라크의 자리가 좀 위태로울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반신악마 같은 경우에는 유통기한이 굉장히 길긴 합니다만 어쨌든 자리를 좀 뺏길 수도 있을 그런 가능성이 있어서 하라크도 이제 나온 지가 십일월 달에 나왔기 때문에 땀이 좀 찼단 말이에요. 이 친구도 나온 지가 그래도 육 개월 정도 된 상황이라서 충분히 이제 꿈세계 패왕 자리를 좀 나눠줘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만큼 시간이 좀 흐르긴 했어요. 그런데 무소과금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라크를 이제 막 뽑아야 되는 시기가 도래를 했기 때문에 신규 캐릭터 쿠루루가 만약에 피브이에서 쓰게 된다면 다음 시즌에 좀 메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하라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꿈세계 같은 이런 보스전에서 레벨이 어느 정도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무한 모드에 들어가야만 좀 활약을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신규 시즌이 시작된다고 할지라도 쿠루루가 굉장히 잘 쓰인다고 했을 때 최소한 한 달 정도 이상은 지켜보고 뽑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라크까지 다 이렇게 꿈세계에서 활용되는 걸 보고 이 두 가지 캐릭터의 딜 경쟁을 보신 다음에 결정을 해야 돼서 이전보다는 훨씬 더 신중하게 바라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듀어도 반신악마와 마찬가지로 만약에 이 캐릭터가 피브이에서 쓰게 된다면 이제는 좀 뽑기에 고민이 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이걸 이제 피브이만 쓰게 된다면 챔피언 플러스까지만 뽑고 뭐 어떻게든 이제 때울 수가 있겠지만 애매하게 이제 피브이랑 피브이피에 걸쳐있는 캐릭터들 있죠. 뭐 딜그레이라든지 세미라 같은 이런 캐릭터들처럼 나오게 된다면 굉장히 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는 이제 피브이피까지 봐야 되기 때문에 챔피언 플러스에서만 멈출 수는 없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이 파라곤 이까지 어느 정도 이렇게 어느 정도 진급이 되신 분들은 무조건 파라곤 진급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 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소과금 유저분들이라고 해도 이게 시간이 엄청나게 쌓여서 캐릭터 풀이 늘어나신 분들은 똑같이 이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전보다는 조금 더 무게감 있게 뽑으실 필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그냥 가볍게 좀 하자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셔도 결국에는 이제 꿈새라든지 피브이피 이런 곳에서 한번 털리게 되면 게임 하기 전에는 그냥 대충 하자고 생각을 했어도 막상 또 슬슬 밀리게 되면 굉장히 진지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새로운 여정이 좀비 영화랑 공통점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여정 게임과 좀비 영화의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물렸는데 안 물렸다고 하는 게 약간 공통점인 것 같아요. 뭐 좀비 영화에서도 이제 물렸는데 자기는 절대 안 물렸다고 좀 이렇게 땡깡 부리는 사람들이 있고, 새로운 여정 같은 경우에도 아 나는 구조선 나오면 그냥 다른 게임 할 거야, 아니면 나 그냥 대충 해야겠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막상 또 피브이피나 피브이이 콘텐츠에서 발리게 되면 누구보다도 진지하게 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시즌에는 좀 가볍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뭐 게임 자체를 가볍게 하시는 건 괜찮습니다만 뽑기만큼은 조금 신중하게 계획을 세워서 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일단 과금 상품을 보시게 되면 다이아 수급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이아 수급이라고 해봤자 이제 여기 있는 패스권 정도, 요 정도를 사고 나면 사실상 실질적으로 다이아를 수급할 수 있는 곳이 이렇게 사천 퍼센트 시즌 패키지 정도, 이런 것들밖에 없어요. 성장 패키지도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것도 아니라서 다이아가 한번 털리고 나면 그걸 다시 쌓아가는 데는 꽤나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신규 시즌이 조금만 지나고 나면 이전보다 훨씬 더 캐릭터 풀이라든지 스펙들이 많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캐릭터 성능을 끝까지 체크를 해서 급하게 뽑는 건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신악마를 보시게 되면 반신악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길드 주화가 예전보다 저번 시즌보다 이번 시즌이 육만 개가 더 많이 늘어났어요. 저번 시즌에 비해서 이번 시즌 길드 대항전의 보상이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길드 코인 육만 개를 더 수급할 수 있는 그러한 시즌이 되었고요. 물론 이제 길드 코인과 더불어서 별빛 결정도 좀 많이 수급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만, 그만큼 이제 반신악마도 새로운 시즌에 나오는 게 세 개로 늘어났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점성술이나 이런 것들을 과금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서 나온 반신악마 세 개 중에 한 개만 챔피언 플러스로 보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늦게 시작하신 분들은 앞선 플루스터라든지 이런 것들을 뽑기 위해서 우선순위가 좀 밀릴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과금이 적으신 분들은 반신악마 한 시즌 세 개 중에 한 개밖에 못 뽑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렇다고 할지라도 한 개를 챔피언 플러스로 완벽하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재화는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서 선택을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음 시즌 일정이라든지 이번 시즌에 남아있는 콘텐츠와 신규 캐릭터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뭐 신규 캐릭터들의 스킬 같은 거는 조금 유출된 게 있긴 합니다. 그런데 그게 팩트가 아니라서 미리 말씀드리기엔 좀 그렇고요. 해외 서버나 테스트 서버에 빠르게 캐릭터들이 등장을 하게 된다면 영상으로 최대한 신속하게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